안녕하세요. 포항 김세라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양육비 선지급제 시행됐다는 얘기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. 이번 달 1일, 그러니까 2025년 7월 1일부터 양육비 선지급제라는 것이 시행되거든요. 이것은 양육비를 못 받고 있는 양육자들에게 국가가 먼저 양육비를 지급을 해줍니다. 그리고 국가가 사후에 양육비 채무자에게 징수하는 제도예요. 굉장히 좋은 제도죠. 양육비를 정해놓고 이혼은 했는데 지금 양육비를 못 받고 있는 부모, 특히 엄마들이 정말 많거든요. 저희 의뢰인들 중에서도 정말 많습니다. 그런 분들에겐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꼭 신청하시라고 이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전화 드린 분도 있었거든요. 근데 요거 보시고 주변에 양육비 못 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요거 신청하라고 얘기해 주셔도 되고, 또 내가 그렇다면 내가 신청하셔도 되고, 그 신청 요건이랑 방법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건도 있지만 요거는 아이 한 명당 20만 원 한도예요. 그러니까 양육비 정한 거를 국가가 다 주는 건 아니고요. 아이 한 명당 20만 원 한도에서 정해서 선지급하는 거라는 걸 알아두시고, 하지만 이것도 분명히 요긴하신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양육비 선지급을 받기 위한 요건은 첫 번째, 이제 양육비 채무자가 선지급 청구를 하기 직전 3개월 혹은 3회 연속해서 양육비를 지급받지 못하고 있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요건이 조금 정확하게 설명한 곳이 잘 없던데, 제가 법률을 보고 보니까요, 정확히 보니까 주로 대부분 이제 양육비가 월 기준으로 매달 얼마씩 지급하라고 정해지잖아요. 그렇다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양육비 신청하는 그달 기준으로 직전 3번 못 받았다, 3개월 못 받았다가 되겠죠. 그런 분들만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. 이제 양육비 같은 경우 뭐 월 단위로 1개월 단위로 정하는 것이 대부분이지만, 뭐 경우에 따라서는 15일 단위, 20일 단위 이렇게 정할 수도 있고, 두 달에 한 번, 세 달에 한 번 이렇게 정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내가 3개월 동안 못 받았다 이런 분들도 하실 수 있고, 혹은 20일 단위, 10일 단위로 정했는데 3회 연속 못 받았다 이런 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하지만 대부분은 1개월 단위로 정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3번, 3개월 연속해서 못 받았다 이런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요건은요, 소득 기준이 이제 너무 고소득 가구 같은 경우는 선지급 제도가 필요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소득 기준을 정해놨어요. 두 번째 요건으로. 그러니까 양육비 채권자가 속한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중위소득의 150% 이하여야 해요. 지금 2인 가구 기준으로 보니까 중위소득의 150%가 한 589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이랑 나랑 이제 둘이 살고 있는데 내 소득이 589만 원 이하다. 그러면 신청 요건이 되신다고 보면 돼요. 또 지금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의 중위소득 기준을 제가 지금 고시 기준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보이시죠? 요게 중위소득 기준인데 여기에 내가 몇 인 가구에 속하는지 한번 보시고 여기에 150% 이하, 내 소득의 그 150% 이하면 해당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게 두 번째 요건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요건은요. 그동안 양육비 채권자가 양육비 이제 못 받고 있는데 가만히 있었으면 안 돼요. 어느 정도는 법률적으로 정한 이제 이행받기 위한 절차를 취하셨다는 그런 증빙이 필요합니다. 강제집행 신청을 했다거나 그 아빠가 다니는 회사에 직접 지급 신청하는 거 있거든요. 그런 거 하셨다거나 계좌 압류를 했다거나 감치 청구하고 운전면허 정지 청구 뭐 그런 것들 있죠. 출국금지 청구, 양육비는 안 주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. 이 부분도 제가 이제 따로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양육비 선지급 청구하시려면 양육비 받기 위한 여러 가지 법률적인 절차 중에 이제 일부는 취하셨어야 돼요. 그래도 못 받았을 때 선지급을 해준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법률적으로 정한 양육비 지급을 위한 그런 절차를 취했었어야 한다. 그렇게 보시면 이게 세 번째 요건이에요. 첫 번째, 세 번 연속 3개월 동안 연속해서 받지 못했어야 하고, 두 번째, 중위소득 기준의 150% 이하여야 하고 우리 집 소득이. 세 번째, 선지급 청구하기 전에 여러 가지 뭐 강제집행이라든지 양육비 이행을 받기 위한 여러 가지 절차를 취했어야 한다. 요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시면 돼요. 그러면 국가가 20만 원 한도에서 양육비를 선지급해주고 비양육자에게 사후 회수합니다. 조세랑 비슷하게 회수하게 돼 있더라고요. 국가의 힘으로 그 사람한테 받는 거니까 굉장히 강력하겠죠. 그렇게 해서 꼭 하시면 되고, 이 선지급 신청은 양육비 이행관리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필요한 서류랑 이런 거 안내 받으시면 돼요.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. 우편으로도 할 수 있고, 양육비 이행관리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우편 접수할 수 있는 주소도 나와 있거든요. 그런 것들 안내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양육비 이행관리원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상담도 받을 수 있고, 또 1644-6621로 전화 문의도 하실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꼭 신청하시면 되죠. 따로도 준비하겠지만 양육비 못 받고 계신 분들은 사실은 엄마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친권 양육권을 엄마들이 갖고 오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근데 이제 아빠가 뭐 회사 다닌다거나 4대 보험 되는 회사 다닌다거나 이렇게 직장이나 소득이 확실하면, 재산이 확실하면 물론 받을 수 있죠. 그런 거는 뭐 강제집행 취하기 전에 아빠들이 그냥 양육비 잘 줘요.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. 뭐 다른 사람 명의로 재산을 가지고 있다거나 다른 사람 명의로 사업을 한다거나 혹은 직장이나 소득이나 그런 재산이 그 사람 명의로 된 것이 불분명한 사람, 그런 사람들한테는요 정말 양육비 못 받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. 그런 경우에도 또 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. 감치도 취할 수 있고 운전면허 정지와 출국금지, 신상정보 공개 이런 것들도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이런 거를 몰라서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현재 있는 제도적으로 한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치 같은 경우 저희가 결정을 받아도 경찰에서 그거 집행하는데 굉장히 소극적이라는 걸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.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알아서 했지만 실효성 확보에서 문제가 있어서 결국은 못 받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, 어쨌든 그런 분들 이렇게 선지급 청구하는 거 꼭 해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